4월 7일 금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치협 보수교육특별위원회가 보수교육의 질을 높이고 해당 제도의 운영 방안을 수립하기 위해 현장 점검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11월을 시작으로 매월 현장 점검에 나선 보수교육특별위는 출결관리와 대리 출석 여부, 참석자 이수시간 준수 여부 등 총 13가지 항목을 평가했습니다. 보건복지부가 지난 4일 제1차 의료기기 산업 육성 지원을 위한 종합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복지부는 국내 생산 및 수출 규모가 큰 치과기기를 비롯해 체외 진단기기, 영상 진단기기 등 개발 지원을 확대함에 따라 성장 동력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대한장애인치과학회가 오는 15일부터 16일까지 오스템임플란트 마곡사옥 대강당 및 제2세미나실에서 춘계 학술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해외 특강과 치과위생사 특강, 자유연제 구연 발표 등 다양한 강연이 마련됐습니다. 대한소아치과학회 제64회 종합학술대회 및 정기총회가 오는 29일과 30일 코엑스에서 개최됩니다. 소아치과와 접속하다라는 주제로 열리는 이번 학술대회에서는 연세치대 김준혁 교수 등이 연자로 나서 소아치과에서 소아청소년의 인권에 관한 고려사항 등에 대해 설명할 예정입니다. 전남대학교 치과병원과 광주 아동복지협회가 최근 업무 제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에 따라 전남대 치과병원은 협회 소속 아동들에게 구강검진과 치과 치료를 지원할 방침입니다. 골치 아픈 증례들을 엮은 Tough Cases 시리즈의 4번째 도서가 출간됐습니다. 4장으로 구성된 해당 도서에는 치과 수술 후 발생할 수 있는 감염 증례와 구강악 안면 감염에 대한 진단 및 관리가 담겨 있습니다. 중구 여성 새로 일하기 센터가 오는 28일까지 치과환경관리사 양성과정 교육생을 모집합니다. 치과환경관리사는 치과 개원가의 구인난 해소와 경력단절 여성들의 안정적인 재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지난 2015년에 도입됐으며 교육기간은 5월 8일부터 6월 7일까지 오전 9시 30분부터 4시간씩 진행됩니다. 상주시 보건소가 초등학생 1,187명을 대상으로 구강보건 교육을 실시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번 교육에서 시보건소는 학생들에게 올바른 칫솔질 교육과 불소양치 등을 제공했습니다.
순천시가 관내 유치원 및 어린이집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구강보건 이동진료 서비스를 운영합니다. 이번 구강보건 이동진료에는 치과 의사와 치과 위생사로 구성된 진료팀이 아동들에게 구강검진 및 유치 발치 등을 진료합니다. 한국치위생감염관리학회가 오는 5월 13일과 14일 치과 감염관리 전담자 연수 프로그램을 개최합니다. 이번 교육 과정에서는 비대면 이론과 대면 실습으로 진행되며 교육 이수 후 치과 감염관리사 1급 자격증이 발급됩니다. 한국보건의료인 국가시험원이 2025년도 상반기부터 간호조무사 국가시험을 컴퓨터 시험 방식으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국시원은 이미 의사, 치과의사, 한의사, 요양보호사 등 5개 국가시험의 CBT 도입 전환을 마쳤습니다. 광주여자대학교 치위생학과 강하연 학생이 광주시 치과의사회로부터 장학금을 수여받았습니다. 강하현 학생은 앞으로도 지역사회 구강보건 증진에 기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